제가 직접 말벌에 쏘여서요, 어, 응급실 한번 다녀오고 보험금 청구했던 어, 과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왼쪽 사진이 제가 그 첫날에 어, 찍힌 사진, 이제 오른쪽 손등 쪽에 이제 쏘였는데 사진으로 그닥 구분은 안 되는데 좀 이 당시에는 좀 많이 땡땡 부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오른쪽은 오른쪽이 더 아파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한 삼 일 뒤의 사진이거든요. 한 삼 일 정도 될 때까지 이 그 아픈 통증이랑 붓기가 안 빠지더라고요. 약을 계속 먹었는데도. 그러니까 먹으니까 좀 조금씩 낫긴 하는데 안 그랬으면은 조금 더 오래 갔을 것 같고, 지금도 약간씩 느낌이 남아 있어요. 되게 독이 얼마나 센지 뭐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벌에 쏘였을 때 이제 상황이나 응급조치에 대해서는 뭐 여러 영상이나 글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응급실 다녀온 보험금 청구에 대해서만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가까운 병원급의 응급실로 이제 진료를 받고요. 그 상태에 따라서 조치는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약 처방을 받고 뭐 엄청 심하거나 뭐 호흡이 곤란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서류를 떼야죠. 우선 의료실비를 청구를 해야 되니까 의료실비용 청구 서류는 왜 갔는지에 대한 증빙하고 그 다음에 쓴 돈에 대한 얼마를 썼는지에 대한 증빙을 하면 됩니다. 자, 왜 갔는지에 대한 증빙은 진단서, 그리고 뭐 진료 확인서, 초진 차트 뭐 등등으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왜 갔는지를 알 수 있는 서류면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꼭 이 서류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그 외래 통원에는 그냥 왜 갔는지를 확인하는 거니까 어, 왜 갔는지를 알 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저렴한 걸로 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진단서는 비싸니까 이제 좀 병원 규모가 크면 한 이만 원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초진 차트, 내원 경위하고 그냥 왜 왔는지, 그 다음에 증상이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기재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초진 차트를 준비를 합니다. 진단서는 일단 비싸서 비추하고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이제 몇만 원 청구하는데 서류 비용으로 막 이삼만 원씩 쓸 수는 없잖아요. 뭐 진단서가 이만 원 되니까 병원마다 다 다르지만 그 진료 확인서 등에는 그 병원에 따라서 코드나 상병명 포함 또는 비포함이 달라요. 그래서 어떤 데서는 넣어주고 어떤 데서는 안 넣어주고 그러는데 그 그냥 갔다는 사실만 있으면은 왜 갔는지를 확인하려는 그 목적에 부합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왜 갔는지를 알 수 있는지를 어, 확인을 해야 됩니다. 병원들 중에 코드를 넣으면 진단서가 아니라 무슨 진료 확인서인데도 진단서 비용을 받는 병원도 있어요. 그래서 병원마다 이 서류 비용 정책이 다 달라서 적절히 상황에 따라서 어, 서류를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초진 차트로 준비하면 어지간하면 뭐 벗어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외래 그 보험금 청구에 있어서는요.
그리고 십만 원 이내, 그리고 뭐 삼만 원 이내에 대해서 뭐 소액 진료에 대한 그 서류 간소화 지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경우에는 영수증만 갖고 뭐 청구를 하면 뭐 지급을 해주는 그런 지침이 있기는 한데, 이게 뭐 백 퍼센트 의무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보험사는 얼마든지 서류를 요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갔을 때 발급 받는 게 낫습니다. 나중에 그 청구 내용이 조금 다각화돼 있거나 아니면은 그 심사하는 사람이 자기 판단에 아, 이거는 추가 서류 확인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으면 이거 얘기를 하니까 서류 때문에 다시 또 병원을 가려면 짜증 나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냥 진료확인서 떼는 게 낫습니다. 뭐 이렇게 제목에 응급기록지라고 돼 있거나 아니면, 아니면은 여기에 이제 이알, 뭐 응급의료 뭐 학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응급실에서 작성한, 어, 응급실 초진 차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초진 차트는 이제 전체적인 응급 기록지, 의무기록 사본의 첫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bee sting이라고 이제 적혀 있는데, 참 이게 병원에서는 의사분들이 뭐 영어가 좋아서 이렇게 쓰겠냐면은 이렇게 쓰는 게 더, 어, 의학 용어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쓰겠죠. 그러니까는 뭐 영어로 돼 있는데 찾아보면 벌에 쏘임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경위가 나와 있죠. 우측 손등에 벌에 쏘인 이후에 뭐 통증이 있어서 응급실 내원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괄호하고 환자 본인 진술이라고 꼭 이렇게 써놓네요. 네. 그래서 실비는 또 얼마를 썼는지를 증빙하는 거니까 외래 영수증이 이제 반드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어, 진료비 세부 내역서가 필요한데 비급여가 포함이 되어 있으면 필수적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비급여 유무는 또 영수증을 봐야지 알 수 있으니까 진료비 세부 내역서도 같이 달라고 하시는 게 낫습니다. 또 그것 때문에 다시 올라오고 하면은 짜증나니까요. 그리고 막 줄, 막 큰 병원은 막 줄 엄청 대기 줄 길고 막 이러는데 다시 뭐 번호표 뽑고 다시 뭐하고 하려면은 복잡하니까 저 같으면은 그냥 뭐 돈 좀 내더라도 다 어, 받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약값 영수증, 보통은 이제 그 처방 받으면 약봉투에 그 영수증이 인쇄가 돼 있죠. 저는 이게 되게 괜찮은 방법이라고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수증을 따로 잃어버릴 염려도 없고 봉투를 가지고 있으면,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어차피 필요한 내용은 다 정보가 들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약값 영수증도, 어, 첨부를 해서 청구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약값 영수증 같은 경우는 공제금액이 있으니까 보통 이제 청구 가능한 수준이면 약값 영수증을 같이 제출하시면 됩니다. 외래 영수증 제 거를, 이거 제 건데, 음, 요걸 보시면은 이제 응급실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환자 구분에서 보험 적용이 되어 있다 어, 라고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이나 뭐 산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뭐 자동차, 산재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어요.
그리고 통원이니까, 응급실도 통원이니까 이제 외래로 들어가죠. 외래로 이제 체크가 돼 있는데, 응급실 같은 경우는 여섯 시간인가 이상 넘어가, 그 넘어서 계속 있게 되면은 입원으로 넘어가요. 그래가지고 막 억지로 시간을 그것 때문에 아, 좀 걸리는 것 같으니까는 입원으로 넘겨서 뭐, 뭐 더 받아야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근데 그게 자의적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입원으로 이제 적용할 때 되면 그만큼 시간이 충족이 되면 자동으로 입원으로 체크가 됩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거기에 병원 조치에 따라서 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단부에 보면은 뭐 의원급, 보건기관, 그 다음에 병원급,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어 본인 부담금을 책정할 때 예, 그때 이제 요거를 따라서 의원급에서는 뭐 만 원을 떼기도 하고, 뭐 상급병원에서 뭐 이만, 최대 이만 원 떼고, 이런 구분을 하는 본인 부담금을 책정하기 위한 어 확인 정보죠. 그리고 이제 참고로 처, 어, 처방전 환자 보관용도 받았는데, 어, 환자 보관용은 처방이 있을 때 요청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무료 서류고, 여기에는 이제 처방을 하기 위한 그 코드가 들어가요. 그래서 어지간한 그냥 단순한 의료실비 청구에서는 요것만 있어도 청구가 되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상해이기 때문에 경위를 확인해야 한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초진 차트를 어차피 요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해 같은 경우는 어, 처방전 환자 보관용뿐만 아니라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초진 차트를 꼭 떼는 게 기왕이면 낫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은 그 진료 확인서나 초진 차트가 필요하고, 요거는 이제 왜 갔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서류고, 그 다음에 처방전 환자 보관용도 가능하지만 상해 쪽은 보통 경위를 알 수 있는 초진 차트를 요구하는 편이니까 초진 차트를 가급적 준비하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얼마를 썼는지를 알려면 영수증과 진료비 세부 내역서, 청구가 가능하면 약값 영수증도 첨부를 하면 됩니다. 이천구 년 표준화 이전 의료실비는 외래 처방을 합산해서, 이때는 구분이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합쳐서 보통은 삼십만 원까지 오천 원을 공제하고 나머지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약값까지 포함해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가 이제 병원비가 발생했으니까 오천 원 빼고 한 삼만 원 정도 돌려받았거든요. 그리고 표준화 후에 그 의료실비는 이때도 이제 단계별로 개정이 쭉 있어서 조금 다르긴 한데, 병원별 최소 본인 부담금 어, 만 원에서 이만 원, 그냥 아까 영수증에서 뭐 의원급이냐 병원급이냐 뭐 그 이상이냐에 따라서 만 원 내지 이만 원을 공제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처방은 팔천 원을 공제하고 해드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급여 비급여 비율로 따져서 뭐 더 큰 거랑 비교하고 좀 복잡해지는데, 그런 거에 상관없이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최소, 최소로 공제하는 금액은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부터 지난달 이십일 년 유월까지 이제 판매가 되었던 착한 실비라고 불렸던 의료실비는 골자는 동일한데 삼 대 비급여가 포함이 되면은 그 부분은 따로 계산을 하게 되고요. 어, 마찬가지로 금액은 뭐 제가 병원급으로 다녔으니까 만 오천 원 빼고 대략 한 만 오천 원 정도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행 의료실비 요거는 그 이천십, 이번 달에 다시 이번 달에 변경된 현행 의료실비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로 변경된 사 세대 의료실비는 급여에서 종합병원급 이상은 이만 원을 공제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비급여는 삼만 원을 공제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어, 내가 쓴 돈이 급여가 이만 원이 안 되고 비급여는 또 삼만 원이 안 되면은 이게 한 사, 오만 원 병원비는 썼는데 청구는 못하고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현행 의료실비가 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처방은 따로 없어지고 급여와 비급여에 붙여서, 어, 외래 합산해서 계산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실비 말고 다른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느냐? 말벌 쏘인 것도 상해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따른 응급실 통원을 한 거니까 응급실 내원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응급실 내원비는 보통 뭐 생명보험에도 있고 뭐 손해보험에도 있는데 응급실 통원 시에 그 가입된 보험금에 따라서 일 회당, 일 회 갔을 때마다 보통 한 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로 가입을 하니까 그 정도로 이제 한번 가입된 금액으로 수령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갈 때 예를 들면 오만 원 나오게 설계가 돼 있다. 그러면 내가 한 번 갔으니까 오만 원 받는 거죠. 그리고 특정 상병 통원 특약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생명보험에만 있고 지금은 없어진 특약입니다. 대략 한 이천십오, 십육 년 요때쯤에 아마 없어진 것 같은데 그 생명보험에서 특정 상병으로 인한 통원할 때 회당 만 원씩 최대 회당 만 원씩 지급을 하던 특약입니다. 그래서 본래는 이제 특정 상병은 뭐 콜레라 같은 뭐 그런 질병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상해를 통틀어서 이제 포함하기 때문에 보통은 상해 통원을 말합니다. 제일 많이 해당될 수 있는 게 에스 영부터 티 구십팔까지 이제 포괄하기 때문에 제가 티 육삼사로 진단 그 코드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여기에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응급실 내원비하고 특정 상병 통원비 특약이 있으면 실비하고 상관없이 이거는 회당 통원 한 걸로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의료실비에서 차감되는 공제금액, 그 까는 본인 부담금이 있잖아요. 뭐 적으면 오천 원, 뭐 많으면 뭐 한 이삼만 원도 깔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말벌에 쏘이면 엄청 아픕니다. 그리고 어, 조직 파괴적인 독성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병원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응급실을 갔다 오시더라도 의료실비 청구할 수 있고 당연히, 그리고 다른 보험금 앞에서 얘기했던 응급실 내원비하고 특정 상병 통원비 등이 가입되어 있으면, 어, 청구하는데 추가적으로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